저희 부모님께서 제가 이렇게 밥 먹는 거 보면 아마도 기분 엄청 좋아하실 것 같아요. 거의 식당 가면 반찬 위주로만 영양가가 다 있는 줄 알고 반찬만 먹고 밥은 안 먹었었거든요. 라이스, 쌀, 그냥 자간방위라고 해서 열량만 높고 배만 부풀게 만들고 먹을 때는 기분 좋고 살은 찌기에는 굉장히 좋지만 그때뿐이라는 생각에 고정관념이 항상 뇌리에 박혀 있었던 거예요. 뺄 때는 힘들어. 근데 빼려고 하는 생각은 없었어요. 그런데 쌀에 대한 고정관념에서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매우 많은 공부도 해보고 잔소리 안 듣고 싶어서 매우 많은 생각을 해보았는데 그래서 김하고만 같이 먹고 해조류, 다시마, 오징어, 젓갈 하고 조개젓, 해산물로 소금으로 염장 지어 놓은 압축되어 둔 음식만 먹다가 제가 이제 어느 날부터 요리를 하게 되면서 생각해 본 결과 저도 모르게 공부를 하게 되더라고요. <laughs> 조리기구가 하나하나씩 늘어가면서 이것으로 무엇을 또 할 수 있을까? 이것으로 무엇을 또 할 수 있을까? 이런 생각에 여러 가지 생각을 많이 마주쳐 보았는데 그럼 나도 한번 겪어봐야겠다. 그래서 제가 한때에는 안 했던 행동을 했었던 기억이 있어요. 어떤 기억이었냐면 새벽에 밥을 안 먹었었는데 일부러 잠을 안 자다가 부모님 다 잠드시면 새벽에 일어나서 야식을 먹고 그리고 억지로 일부러 잠자려고 자는 척도 하고 계속 누워서 일어나지 않았던 기억도 있어요. 그럼 뭐해? 다음날 딱 일어났는데 몸무게 위에 딱 올라니까 살이 더 빠져 있는 거예요. 화장실도 안 갔다 왔는데 신기하죠. 그게. 그래서 한 번 더 연구를 해보았어요. 컴퓨터를 쳐가지고 정말 인체라는 것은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. 예. 그리고 마늘 많이 드시면 건강에 좋대요.
저도 마늘이 제 등 뒤에 있다는데 저쪽에 여기 보이네. 마늘 좀 작아지게. <laughs> 여기도 마늘. 저는 항상 음식 만들 때 마늘을 항상 많이 넣어요. 근데 garlic story, history and why는 and discovery and biscuit. 왜 사람들하고 그런 것이 연구가 되었는지 마늘에 대한 연구도 한번 공부를 조금 더 살짝 살짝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너무 한 곳에만 집중하잖아요. 공부하는 사람들도 마찬가지고 서서 일하는 사람들도 마찬가지고 앉아서 일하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. 몸이 피곤하거나 두뇌가 피곤하면 커피가 줄줄줄줄. 지금은 커피가 이제 나오다 안 나오다 안 나와요. 그런데 아, 저거 맛있겠다. 그림으로 먹는 거랑 맛으로 먹는 거랑은 조금 다르다고 생각하지 않아요? 제 생각은 그렇답니다.